안녕하세요. 오늘 팝핀쿠키를 소개할 텐데요. 저 오늘 수원역에서 어 뭐지 거기 수원역 주변에 거기서 샀거든요. 수원역 과자 거기 세계 과자 할인점 거기서 샀거든요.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에 여섯 종류고요. 자, 그러면 여섯 종류 다 샀는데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어 코레드 기타 아이스바 캔디 두 개, 그리고 데츠큐르 라무네 한 개, 이거 육천 원이고요. 이거 저 이거 하나 샀는데 이거 육천 원이고 나머지는 다 사천 원이어서 좀 비싸서 이거 하나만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음, 와쿠와쿠 도부츠? 이렇게 써있어요. 여기 한글로 만드는 방법도 다 써있고요. 그리고 어, 이거는 제가 남은 거 다 했는데 두 개밖에 없어서 초코바나나 그리고 두 개. 아이스바 근데 여기 밑에 만져보면 진짜 시원해요. 그리고 이거는 떡국계란 한 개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허리듣기뜬 링고아메이고요. 이거 다 올릴, 어, 유튜브에서 올릴 거니까 기대해주세요. 어, 이거 아니에요. 제가 댓글 답변 많이 해주시고요. 총 여덟 개인데요. 이거 어디서 샀는지 알려드릴게요. 정확히.